리브 샌드박스의 선택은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입니다. 이어서 달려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사고가 한번 났을 때 단순 접촉 사고로 안 끝납니다. 완전히 날아가 버리거나 떨어질 수 있는 구간들이 많아요.
근데 여기는 적어도 리브 샌드박스가 진 적이 없는 데거든요. 아, 근데 박인수 이제 튀어나와. 야, 박인수 이악 물고 달려요.
사실 광동 입장에서도 아차했을 거예요.
어?
이 트랙이 풀렸어. 근데 상대가 픽을 해버렸네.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대비 안 해왔으면 진짜 one side하게 끝날 수 있는 트랙입니다.
네.
아. 박수 소리만 들어 끝날 수 있어요. 박수 듀오가 어떻게 뛰고 있어요. 이재가 바로 뒤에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노준현 선수와 유영혁 선수가 가속이 붙은 상황에서 사고가 났었기 때문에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.
특히 노준현 선수가 하위권에 있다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. 이게 이재혁 선수와 노준현 선수의 오늘 호흡이 좋은데 이 타이밍 이거 박스듀오 뚫기가 쉽지 않거든요.
네.
전통의 시너지가 있긴 있습니다. 쿨록이 있는데 지금 이재혁 바로 뒤쪽은 약간 그 노경이 오긴 있어요.
네, 박현수 선수는 지금 박인수 선수 근처에 그 누가 오더라도 다 치워버릴 생각이죠.
와.
박현수 봐요. 근데 이재혁 흔들림 없이 자신의 라인을 지켜봅니다.
와, 라인 블로킹 할 것 같으니까 부스트 살짝 꺼주면서 이재혁 선수 어떻게 해서든 견제 안 당하기 위한 움직임.
그런데 네.
이거 라인으로 후벼 파겠다는 거거든요.
그런데 박현수 선수가 그렇게 시간을 끌어주니까 박인수 선수 완전히 타임 어택 주행이 됐거든요. 단순히 그냥 쉽게 따라잡을 수 없는 거리까지 갔어요.
이런데 와, 와,
그런데 일단 그 뒤를 파고들었을 때 이재혁과 송유진을 뚫어냈어요.
사실 이재혁 선수의 역전 타이밍을 잡는 게 기가 막혔었고요.
현재 포인트를 안심할 수는 없어요.
이거 박인수도 압니다.
어?
이재혁이라면 한번 붙을 거라는 걸 알아요.
이거
점점 가까워집니다.
여기까지 왔어요.
이재혁이 왔어요.
이거 미니맵도 봐야 됩니다.
와,
미니맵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재혁 입장에서 자력으로 날려버리면서 해결해야 돼요.
이거요.
이거
이거 한 명만 젖히면, 한 명만 젖히면 광동이에요.
이거 결국 일 등 싸움 됐거든요. 포인트가.
이러면 박인수가 돼요? 아니면 이재혁 뚫어요.
우와, 이재혁
이재혁. 근데 박인수.
이, 이 다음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이렇게
착지 헤어핀
이재혁.
싸우면 박현수
헤어핀.
어우, 박인수.
와우.
박인수가 받아 박인수가.
일, 삼, 사, 일, 삼, 사, 일, 삼, 사죠.
자, 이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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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브 샌드박스.
아, 이재혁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박수 듀오 두 명을 혼자서 막을 수는 없으니까요.
와, 진짜 마지막에 치열한 장면이었었습니다. 사실 순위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이재혁 선수가 뭘 조금 더 해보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양팀의 레키 싸움, 박인수, 이재혁 정말 대단해.